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실 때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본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의 주제는 제자된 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엠마오라는 마을로 돌아가는 두 제자에게 모습을 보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헬라어로 직역하자면 그들의 눈이 붙잡혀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다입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진실된 마음을 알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여기고 있었으며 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었을까요? 적어도 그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음이 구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두 가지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들이 적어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자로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이 거짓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하셨음을 믿었고 죄가 없고 흠이 없으셨음을 알고 있었으며 이스라엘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분이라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안타깝게도 그들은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 예수님께서 부활을 예고하셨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부활을 하셨다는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였지만 이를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었지만 그 믿음이 부활까지는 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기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이를 다시 표현하자면 예수님께서 믿을 만한 선한 분이시며 능력이 있으시기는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신 분으로 여겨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적당히 따르기는 하지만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심을 진심으로 믿으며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그분의 삶을 닮아가기를 힘쓰며 십자가를 지면서까지 따를 분으로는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십오 절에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해 있음을 알지 못하고 또 이를 믿지 못함을 질책하십니다.
마음속의 생각과 고집이 어찌 그리 강한지, 왜 알지 못하는지, 왜 아직도 그 고집을 이겨내지 못하고 말씀을 온전하게 믿지 아니하는지, 그리고 왜 알고자 하지 않는지 질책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그들에게 풀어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됩니까? 이십오 절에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 듣고자 합니다. 제자들은 아직 그분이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듣고자 예수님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해 있음을 더욱 알고자 합니다. 이 모습이 제자가 된 자들의 모습입니다. 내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초대하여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으셨으며 어떤 모습으로 오셨으며 어째서 십자가를 지셨으며 그리고 왜 우리에게 다가오셨는지 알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제자가 된 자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알고자 힘쓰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알아가고자 힘쓸 때 우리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이 온 마음으로 믿어짐으로 마음이 뜨거워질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 모든 주권을 주님께 드림으로 삶을 주님께 맡김으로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감으로 그리고 함께함을 기뻐함으로 예수님을 온전하게 따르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 마음이 뜨거워짐으로 예수님과 동행함의 기쁨이 살아 숨쉬는 하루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